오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삼백육십일 면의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삼백육십일 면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브도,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같이 읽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간혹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의 축소판 같다, 축소판 같다라는 그런 말들을 합니다. 그래서 마라톤이랑 경주를 보면서 보고 느낄 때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출발선에서는 모두 다 똑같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대학을 대입을 위해서 체력장 검정을 할 때 오래 달리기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거든요. 오래 달리기 종목을 하, 종목이 있는데 저희 때만 하더라도 한 반에 약 오십칠 명, 뭐 오십육 명 이 정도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그 학교 운동장을 이렇게 여러 바퀴를 돌아야 되는데요. 출발선에 제일 앞에 서보겠다라고 막 어깨 싸움을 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뭐 맨 앞에 서 있던들 그것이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오래 달리기라고, 오래 달리기라고 하는 게 맨 앞에 서서 출발을 했다고 해서 제일 빨리 들어오느냐, 그것이 아니었던 거죠. 저도 철없이 맨 앞에 서겠다라고 친구들을 어깨를 막 치면서 밀고 가가지고 이 맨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출발 소리와 더불어 출발을 했지만 이 절반도 못 다, 못 돼가지고 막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고 그 오래 달리다 보면 옆구리가 막 쑤시잖아요. 그 옆구리 쑤신 것을 딱 넘겨서야 되는데 그 넘겨서지 못하고 오래 달리기를 하면서 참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결국 일 등을 했느냐, 뭐 일 등을 못하고 항상 중간쯤에 때로는 중간에서 뒤로 처져서 간신히 체력 검정을 넘겨설 수 있을 만한 시간을 통과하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분명한 것은 마라톤도 마찬가지죠. 수많은 사람들이 출발선에 서서 출발을 하지만 맨 앞에 서 있다고 해서 일 등을 하는 것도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재량을 잘 안배하여서 끝까지 뛰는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뛰면서 넘어지는 사람도 있고 또 넘어졌다 일어나서 다시 달려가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반환점을 돌면서 물을 마시고 다시 한번 기력을 회복하며 끝까지 달려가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체력 안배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중간에 이 실격하는 경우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의 인생도 마라톤에 견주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다라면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지금 걸어가는 이 여정이 내가 어떤 상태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날마다 점검하며 우리의 체력 안배를 해가며 마지막까지 완주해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이 사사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이후에 여호수아가 이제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특별히 이 사사기의 말씀을 일 장부터 보다 보면 여호수아 시대와 더불어 겹쳐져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그냥 여호수아 이후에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 때 정복하였던 이야기와 겹치, 중첩되면서 이 사사기를 풀어가고 있는 내용인데요. 특별히 그 인생을 걸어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해가고 있는 것을 마치 오늘 본문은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 점층적으로 표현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신앙의 여정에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쫓아내지 않으면 쫓겨나게 되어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인생에서도 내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을 내 삶에서 쫓아내지 않으면 내가 그것에 의하여 쫓겨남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며 믿음 생활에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남부지파, 다시 말하면 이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는 남쪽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땅의 가나안 땅의 남쪽의 지파들이 땅을 정복해가는 과정을 이야기했다라면 오늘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는 북부 지역에 있던 북쪽에 있는 지파들의 이 정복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곳에 북부, 북복, 북부 지방에 있는 북쪽 지방에 있던 많은 지파들 가운데 대표되는 가문으로 요셉 지파를, 요셉 가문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이사, 이 북부 지파 중에 유일하게 잇사갈 지파가 빠져 있을 뿐만 아니라 요단 동편에 있는 그러한 지파들은 빼놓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남쪽 지파에 있었던 남쪽 지파, 유다 지파에 더불어 남쪽에 있었던 지파들은 승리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해 놓았다라면 이십이 절부터 시작하여서 삼십육 절 말씀까지는 승리에 대한 기록이 아니라 실패에 대한 기록들을 기록해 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을 전체를 보면 승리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실패에 관한 이야기, 그것도 실패에 관한 이야기를 점층적으로 점점점 깊이, 깊이 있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주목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여정에 정말 이 포기될 것이 아니라 돌이켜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아멘. 베델로 올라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심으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에 유다 지파처럼 이스라엘 백성, 이 유다 지파처럼 요셉 가문에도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고 베델을 이 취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 통하여서 보면 한 가지 독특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기록하고 있냐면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정탐꾼을 보내는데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 성읍의 입구, 다시 말하면 성 안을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느냐라고 묻고, 그리고 그 길에 대하여 너가 알려준다라면 우리가 너에게 선대하겠다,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은 성읍의 입구를 알려주게 되고, 그리고 칼날로 이 베델이라고 불리는 그, 나, 그 지역, 그 성읍을 다 이 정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정복을 하는 동안 이 정탐꾼이 만났던 그 사람의 가족들을 다시 풀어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들 오늘 읽었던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 내용을 잘 생각해 보면 여호수아서의 말씀과 비슷해 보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성이었던 첫 번째 성이었던 여리고성을 정타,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내용과 마치 흡사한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정탐할 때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정복할 때 정탐꾼을 보냈고, 정탐꾼들을 숨겨주었던 숨겨주었던 라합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고, 라합에게 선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 땅을 칠 때 뭐 하라고 이야기합니까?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달아 그곳에 있는 이들이 은혜를 입도록 하라라고 하면서 그의 가족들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가족들을 다 모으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그들의 삶은 그, 그들의 삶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함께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비슷해 보입니다. 정탐꾼을 보내고 사람을 만나고 그리고 그 사람의 가족을 구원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정복 전쟁을 할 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냐면 신명기 칠 장 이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것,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라고 기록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 어떠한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도 여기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이니 걱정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을 시작하면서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문장이 있지 않았다라면 어떻게 보면 이 작전은 굉장히 유효한 작전일 것입니다. 정탐꾼을 보내서 그들과 그들 가운데 이 통로를 알아내고 전쟁할 때 유리한 이 지형을 얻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마땅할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땅의 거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라. 그리고 그 땅의 거민을 불쌍히 여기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갔다라면 어찌 보면 불완전한 승리를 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잘 보면 이 전쟁은 승리한 것처럼 여겨졌지만 불완전한 전쟁의 승리였다라는 사실이죠. 왜 불완전한 전쟁의 승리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여호수아서에 보면 라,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함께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고요. 특별히 기생 라합은 다윗의 계보를 잇는 이 다윗의 계보를 잇는 그러한 가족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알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기에 합당한 삶으로 그가 돌이켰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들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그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아멘. 여러분들 그들과 함, 그들을 놓아주었습니다. 그들에게 정보를 주고 그리고 그 가족들을 살려주었다라고 이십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헷사람 땅에 가서 그들이 성읍을 짓는데 뭐라고 성읍을 짓고 있습니까? 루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루스라고 하는 이름은 어디서 나왔나요? 바로 삼십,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베델이라고 하는 지역의 이름을 원래는 루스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루스라고 하는 본 지명을 베델이라고 이름을 바꾸었는데 그 베델이라고 이름 바꾼 원래의 지명을 가지고 고향 땅의 이름을 세워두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연계시켜 보면 결국 무슨 말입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멸하고 멸절시켜야 될 그들이었어요. 사람들을 죽여라, 인종 청소하라 이 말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 행하고 있던 죄의 고리를 끊어라 라고 이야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의 고리를 끊지 못하고 하나의 씨앗을 두었더니 그 하나의 죄악의 씨앗이 다른 곳에 가서 그곳에 루스라고 하면서 자리를 잡고 터전을 잡고 성읍이 되었고 지금까지 오늘까지 지금 이 저자가 글을 쓰고 있는 그 당시까지 루스라고 하는 성이 성읍을 이루고 있었다는 거예요. 한 가문, 한 가족을 살려주었지만 한 성을 세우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전쟁에서 만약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쫓아 언약, 언약을 맺지 않고 그들을 진멸하였더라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땅 거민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들의 생각대로 언약을 맺고 놓아줌을 당하고 나니 무엇이 생겼냐면 다른 곳에서 다른 루스라고 하는 땅을 세우고 또다시 전쟁을 해야 될 그 장소를 만들어 놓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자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습관이 되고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이 습관이 되지 않고 즐거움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이야기하시면 우리는 먼저 어떤 생각을 먼저 하게 되냐면, 아, 힘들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힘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순종하는 삶은 결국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일이에요. 제가 간혹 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이 학년 때 이 구구단을 선생님이 외우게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 목회지 때문에 강원도에 있다가 목포로 이사를 갔어요. 그런데 강원도에서 공부할 때는 어 이 단, 삼 단, 그러니까 구구단 이 단, 삼 단을 외웠는데 목포에 딱 내려갔더니 칠 단, 팔 단, 구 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시험을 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 단, 오 단을 배우지도 않고 외우지도 않고 목포에 내려갔는데 죽겠는 거예요. 맨날 나머지 공부시키고, 저희 어머니 아직도 모르실 텐데 나머지 공부했다는 사실을, 그 구구단을 외우려고 나머지 공부시키고 선생님이 맨날 남으라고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그 학교 가기가 그렇게 싫었어요. 그러니까 구구단을 오늘 또 가면 구구단 시험을 보면 나 어떻게 하나. 희한한 건요, 이 사람이 궁지에 몰리니까 그 별로 어렵지도 않은 구구단을 안 외워지는 거예요. 희한하게 칠 단, 팔 단, 구 단 이미 외웠어요. 그 같이 외웠으니까 같이 외웠습니다. 이 단, 삼 단은 원래 외웠으니까 외웠습니다. 사 단, 오 단은 그 계속 몰아붙이는 그것 때문에 사 단, 오 단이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할 때는 외워지는데 또 선생님 앞에서 막 달달달 떨면서 안 되는 거. 참 희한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구구단을 외울까요? 못 외울까요? 여러분들 지금 구구단 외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구구단 외울 때 그렇게 고생스럽고 힘들었지만, 여러분들 아마 산수를 하고 뭐 돈 계산을 할 때 구구단 외워서 하는 게 얼마나 쉽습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순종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딱 맞닥뜨렸을 때는 구구단을 외우게 하는 그 시험치게 하는 선생님과 같이 두려움을 주지만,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고 순종하고 나아가기 시작하면 구구단을 생활에 편하게 쉽게 쓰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의 순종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기 시작하면 고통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먼저 지레 겁먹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두렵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우리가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요셉 지파의 사람들은 어떠하냐면 순종의 길을 가지만 결국 완전한 순종이 아니라 불완전한 순종을 함으로 결국 그들에게 무엇을 남겨놓고 있냐면 죄악의 씨앗을 남겨놓고 있고요.
죄앗의 근거지를 남겨두어서 결국 루스라고 하는 곳을 통하여 계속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순종의 길을 걸어내므로 때로는 버거워 보이지만 그 순종의 고비를 넘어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보면 오늘 성경의 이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까지는 요셉 가문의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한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 요셉 지파가 둘로 나누어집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 나누어지는데요. 요셉 지파가 왜 둘로 나누어지냐면 이 창세기의 말씀에 야곱이 그 두 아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손을 엇갈려서 기도해 주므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아이들을 자기의 가족으로, 자기의 후손으로 편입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난 이후에 요셉이라고 하는 지파 이름이 사라지고 므낫세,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지파 이름을 더 많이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전쟁의 내용은 결국 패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패배도 어떻게 패배하고 있냐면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십칠 절 하반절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땅의 가나안 족속에게 요셉 지파의 사람들이 뭘 시키냐면 노역을 시키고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해요. 이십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함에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은 이 여러 가지 성읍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므낫세는 벳스안, 다아낙, 돌, 이블르암, 므깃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돌이라고 하는 지역은 돌이라고 하는 지역은 지중해 해안에 위치한 그런 중요한 요충지 가운데 하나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나머지 성읍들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평야, 이스라엘 골짜기라 불려지는 그 지역의 곳곳에 배치되어지는 성읍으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그러한 땅입니다. 그곳에서 그, 그곳은 여호수아 십이 장 이십이 절에 이십일 절에 보면 이미 정복한 땅이었어요. 이미 정복한 땅이었는데 다시 빼앗겼다가 다시 빼앗고 있는 그러한 것, 그러한 모양새인 것처럼 비춰집니다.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말하면 에브라임과 므낫세 족속에게 거칠게 저항하는 그러한 내용이 이십칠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죠. 그래서 그들 중에 거칠게 하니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가냐면 노역을 시키는 걸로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승리를 거절해버린 상황이죠. 두 가지 이유 때문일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들이 너무나도 싸워서 이겨내기에 버겁다는 거고, 또 하나는 노동력을 얻기에 쉽기 때문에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는 방식으로 그들과 함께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가나안 땅의 거민을 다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죽여라, 쫓아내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이유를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면 너희가 죄악 가운데 거하게 될 거고 죄를 섬기게 될 거고 죄를 행하게 될 거라는 이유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이제 그들은 이 승리할 것, 승리할 수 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승리를 거절하고 있는 모양새가 되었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완전한 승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이야기하고 있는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는 승리를 기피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승리 안 해도 된다. 그들을 노동자로 삼고 우리가 좀 더 편하면 되지, 그리고 그들과 함께 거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승리를 거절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아 라고 하며 성경대로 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신앙생활해 갈 때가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우리에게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은혜의 자리에 있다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내 기준으로 삼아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느덧 내 신앙생활을 내가 원하는 대로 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게 되는 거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 삼십 절 말씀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마지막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이전에는 여러 지파들에 대한 내용들을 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는 단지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삼십사 절 말씀 읽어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여러분들 참 희한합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 전쟁에 승리하는 것처럼 보여졌고, 전쟁에 승리를 못했더라도 어떤 일이었습니까? 노동자로 받아들이고 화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로 이 본문을 이끌어갔다라면 이제는 전세가 뒤집어졌습니다. 점점점 점층적으로 이야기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이 단 자손은, 단 자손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산지에 몰아넣어버렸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강하게 밀어붙여서 산지로 올려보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골짜기로 내려오지 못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니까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야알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함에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 노역을 하였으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다시 말하면 요셉 지파가 요셉, 요셉의 가문들이 힘이 강하여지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가, 이 아모리 족속을 몰아낼 때까지 단지파가 뭐 했다는 거예요? 내려오지 못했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사사기는 시간 순서대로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 시간 순서대로 기록되어져 있지 않고 특별히 이 본문의 내용은 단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사사기 십팔 장에 가서 다시 한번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단지파가 이 자신들의 땅을, 땅을 완전하게 취하지 못하니 결국 북쪽으로 쭉 이동해 가서 북쪽 끝에 단이라고 라이스라고 하는 땅을 취하고 그 땅의 이름을 단이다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이후부터는 단과 브엘세바라는 용어가 생겨나기 시작해요. 단과 브엘세바는 마치 우리나라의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르면 삼천리 반도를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 똑같은 것처럼 이스라엘 땅을 이야기할 때 북쪽 끝이 단이라고 하는 지역이거든요. 그 단지파가 가서 라이스라고 하는 성을 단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난 이후부터인데요. 결국 이 땅을 단지파가 결국 취하지 못했어요. 결국 그래서 북쪽으로 이동하여서 라이스라고 하는 땅에서 전쟁을 치르고 그곳에서 단이라고 하는 지역을 삼아 그들이 그곳에 정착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순종의 길을 걷지 않으면 우리는 어느덧, 우리는 어느덧 하나님의 뜻과 없이 완벽한 승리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승리를 하게 되어지고요. 내가 원하는 승리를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승리를 포기하는 자리에까지 가게 되고요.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승리를 포기했다라면 내가 원치 않도록 내가 내몰려질 수도 있다는 사실들을 오늘 성경은 차근차근히 설명하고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처음부터 순종하는 것, 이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때로는 버거워 보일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단계를 넘어가고 차근차근히 그 단계를 밟아갈 때 어떠합니까? 우리에겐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안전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러한 말씀을 수종드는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그 수종드는 자들이 수종들지 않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 징계밖에 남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합니다. 지금 쫓아내야 될 것들을 쫓아내지 못하니 결국 그들이 쫓겨남을, 쫓겨남을 당하게 되는 위치에 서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쫓아내야 될 것들을 완벽하게 쫓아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애를 쓰고 수고하며 쫓아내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기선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하려고 하는 그 습성들인 거겠죠. 또한 죄의 모습들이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것을 하나둘씩 밀어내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 삶을 다시금 돌이켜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과거의 역사를 잊어버리는 이들은 결국 똑같은 것들을 반복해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살아왔던 과거의 인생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인생이었다라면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 우리는 뻔히 알 수 있거든요. 내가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의 나의 삶은 정말 기쁘고 행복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정말 진정한 행복이었겠냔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버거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단계를 넘어서면 우리에게 더 큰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과거에 희미해져가는, 희미해져가는 과거를 붙들고 살 것이 아니라 다시금 내 앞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쫓아내야 될 것들을 과감하게 쫓아내며 밀어내야 될 것들을 과감하게 밀어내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잡아먹히는 것이 아니라 잡아먹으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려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길면 백 살입니다. 근데 짧으면 짧, 백 살인데요. 길다고 말하면 길 수 있겠지만 짧다고 말하면 짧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어디에다 던질 거냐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붙들려서 계속 잡아먹힐 것, 잡아먹히는 삶에 우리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잡아내는 삶에 우리의 인생을 던져서 우리의 결국은 잡아먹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통치하며 통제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드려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